되어서 정말 마음이 착잡합니다. 우리 보해체를 반대하고 물관리를 위해서 우리 발족한 특위의 위원장을 맡고 계신 정진석 위원장 수고가 많으십니다. 이곳에 오면서 그 여러 가지 현수막도 봤고 또 오늘 이 자리에 오면서 붙어있는 현수막을 보면 결국 공주보해체는 농업용수, 우리 농민들의 생존권과 관련된 문제입니다. 그런데 저는 문재인 정부가 늘 하는 방식이 이념의 답을 찾는다. 답을 이념에서 찾는다. 거기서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탈원전 정책도 이념 정책이었습니다. 보해체도 이념 정책입니다. 정책적으로 또 국민의 이익에 의해서 미래 이익에 의해서 이렇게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그때 다른 잣대, 최근에 이 보해체